떡볶이로 시작하는 오늘. 요. 잘 있어? 아. 요. 와우. 아, 이렇게 찍어. 대박. 계란부터 공략? 난 떡부터. 떡을 먹어야지. 옛날에 먹었던 것보다 더 매콤해진 것 같아. 이거 먹으면 덜 매워. 핫도그 먹어.
아, 매콤하네.
매워. 오늘따라 맵네.
매콤한.
찍어 먹지 마, 매워.
맛있는데?
괜찮아?
응.
매운 거 잘 먹네. 난 여기 오뎅이 좋더라. 나 이 오뎅 좋아. 먹는데 한 10분 걸렸냐? 진짜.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연극 몇 년 만이야?
방통대 주차도 했는데.
우측 뒤편 보시면은 QR코드 있는데 QR코드 찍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아, 네.
입장 15분 전부터 가능하시고 내부에 화장실 없습니다.
네.
네, 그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각종 해시태그 샵 한뼘사이 샵 한뼘사이 존잼 샵 멀티남 샵 멀티남 존잘 샵 멀티남 비 샵 멀티남 개멋짐 샵 멀티남 연기 천재 샵 이렇게 해시태그 함께 게시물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를 눌러드립니다. 저에게 놓치지 마시고요. 각종 예매처 인터파크 네이버 각종 예매처에 별점 5개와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네! 가시는 발걸음 편안한 발걸음 되시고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한뼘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해줘야 될까?
우리 호캉스 두 번째 아니냐? 그치?
모르겠네.
아, 그때 갔잖아. 여의도. 기억 안 난다고?
몰라.
아, 너무하네. 오! 뭐야? 나 오는 거 알고 어떻게 이렇게. 대박. 노래까지 나와. 오. 자기야, 한강 view 괜찮은데? 어, 왜 이렇게. 근데 이 모자이크 된 느낌은 뭐지? 대박.
다.
좋다.
편한 게 요즘에.
방 괜찮네. 미니바 뭐 있어?
어.
뭐 있어?
맥주랑 뭐 있어. 자체적으로 만든.
아, 이거? 아, 나 이거 마셔봤어. 희원이네 집에서. 푹 쉬다 가자. 아, 목이 너무 아파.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하늘 봐. 진짜 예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최수진이요.
최숫자 진짜님, 오늘 두 분 예약 주셨습니다.
네.
204번 테이블이세요.
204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쪽 앉을래.
따로 테이블 배치해 있는 건 탄산수하고 생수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직원분들에게 말씀드리면 계속 리필해드리고 있어요.
네. 맛있는 냄새나.
갖고 와줘.
가자. 예쁘게 담아줄래? 밥 조금씩이라 좋다. 저기 회 먹자.
그다음에 또
어.
참치.
존맛으로. 참치 맛있겠다. 맛있대, 참치. 맛있어. 단새우 진짜 맛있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양갈비. 자기 거에다 해라.
이렇게.
나 하나. 뭐야?
왜?
고기 진짜 부드러워.
아, 부드럽긴 해.
뭐야? 짱 맛있는데? 벌써 다 먹었어?
음. 요거는? 이거는?
응. 진짜 크다.
되게 많아.
그래?
자기 되게 잘 까잖아.
어떻게 하는 거였지? 까먹었어.
그 관절 부신 다음에 속 빼면 되는 거야. 오! <laughs> 이거 봐.
와우, 잘했다.
잘 깠지? 쉽게 주는 거 사랑이지.
개맛있네.
개부자다.
<laughs>
<laughs> 먹어. 개flex.
음,
이 살이 쫄깃쫄깃. 아니, 접시만 있는 게 너무 웃겨. 맛있겠지? 맛있겠다. 아, 너무 귀여워. 나 이 그릇 갖고 싶다. 느끼하니까 육수를. 아, 맛있어. 아이씨. 이거지, 이거지. 아, 좀 내려간다.
음,
맛있지? 이거 진짜 한입 컷이다, 그치? 한입 크게 말아먹어.
맛있어 보인다.
비냉도 맛있어 보여. 맛있을 것 같아. 아까 그 베이스에 양념만 맛있으면. 아, 나 배불러.
근데 좀 매워.
아, 매워?
음,
매운 거 좋지. 오히려 좋아. 지금 느끼하니까. 와, 대박이다. 망고스틴 있다. Oh my god.
아,
어어. 이 옆에가 맛있어 보이던데? 얘네들. 이거 브라우니다.
뭐?
브라우니 먹을래. 아, 이거 버섯이구나. 한 입 먹고 줄게.
뭐,
음. 음.
음,
맛있지?
초코 여기 있잖아, 옆에.
조금씩 먹어야지.
여기에 다 못 퍼, 그러면.
안 아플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아, 그럼 맛 섞여. 그럼 다른 데다 해줘. 아, 나 맛 섞이는 거 싫은데. 아, 색깔 진짜 예쁘다. 대박.
맛있네.
초코 겁나 진해.
응.
완전 생초콜릿이야. 아, 맛있다. 같이 먹는 거야. 초코나무 숲 아니냐? 초코나무 숲? 오. 안 먹는다고? 내가 얼었어. 차가워서 단지 모르겠어. 근데 막 엄청 시지는 않은데?
음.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주변 테이블은 다 갔다고 한다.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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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응? 화이트 가져오지 않았어? 나 당연히 왜 화이트라고 생각했지? <laughs> 가고 싶지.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